서울대생.
맨날 영상 주인공이 있잖아. 너 영상인데 니 니가 아니야? 너 촬영했으니까.
촬영 김시영.
야 김한솔은 왜 이렇게 자기네 집 안 같아 보여지? 왜 이렇게 어색해 보여지?
물 한 번만
물 마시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저기서 물을 따르고요. 먹여줘.
나 금쪽이다. 왜 너 먹는 거 찍어야지.
남았어요?
아. 좋아.
이거 할 겁니다.
어 이거 아, 한 개가?
오, 오, 한 소리 내가 어, 예쁜데?
나 근데 나 이거 탐났어.
뭐?
아 여기 설명서 있어.
이거 세븐일레븐
어디에 하게? 나도 몰라.
있던데?
나 한 여기? 오. 아 이건 아니야.
나 이거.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대.
시영이네 친구
진경이.
진경이네요.
진경이네요.
하나 만들까? 어. 이거 어디다 할까 근데?
거기 손등.
알겠어. 여기다 할까? 앞에 할까?
이거는 물 필요 없는 거네. 이거는. 근데 이거는 필요 없는데 딴 건 필요할 수도?
익명의 한소리네 씨가
익명 아니잖아. 이건 필요하다.
한소리네 씨
약간 약간 필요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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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사람은 이거 필요해.
아니 이거
아니 물 필요해.
나, 나 찍는 거야? 이거는 이건 필요한 이렇게 한 번 떼시고 너가 설명을 해야 돼.
이거 이거를 종이를 떼고요. 여기 팔에 붙여요.
수박장 나야 되는데.
그 물이 어- 어디다?
이건 이건 물 필요해.
이거 물 필요 없는 거래.
아, 이건 물이 필요 없는
저는 이렇게 기다려줍니다. 그럼 이제 시영이네
기다려 기다려.
더러워 더러워.
어디 할까 추천 좀.
개찹찹.
여기 어때 여기?
찹찹.
아 이건 너무 좀.
쳐발랐죠?
네 여기는 워터프루프 파트예요.
예? 워터프루프?
시영이네 씨가 타투를 뜹니다. 너 아직 안 뗐지? 너 뗄 때 말해줘야 돼. 이거 콘텐츠 찍어야 돼.
뭐가 물로 하는 거?
떼 떼겠습니다.
이거 약간 좀 끈적해.
다리다리다.
야, 낑겨 이거 언제 뗄 거?
생각보다 단단한데 여기?
거의 좀 괜찮다. 눌러줘.
어 세븐일레븐이다 세븐일레븐.
잘했는데?
생각보다 귀여운데?
세븐일레븐이 뭐야?
오, 야, 잘했다. 귀엽다.
아 귀여워.
야, 너 건 진짜 타투 같아.
떼고.
뗄 것 같아?
짜자자자짠.
됐어?
어, 잘 됐다.
진짜?
응. 응.
다들 뭐 없는데? 민주야 못 만난대.
재료 공개 타임!
아니 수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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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개
수박 먼저 벌른 다음에
짜자자잔 짠.
짜라짜라짜라.
이거는 수박이고요.
수박이에요.
야, 수박 졸라 잘 익었다.
오!
오, 오, 씨, 없, 씨 없는 수박.
야, 시도원! 야, 야, 너 왜 이렇게 비싼 수박 샀는데 이거 얼마짜리?
와.
16,000원.
와, 비싼 거 샀네.
내가 집에 가져가.
진짜 그냥 근데 시돈.
오, 역시.
수박을 가까이서 찍기.
자, 이제, 이제 나머지 각자 데려오 공개하자. 도망가, 어디가?
사슴벌레,
야, 갖다 놔라, 갖다 놔라.
아.
사슴벌레.
야, 넣을 수 있냐? 기쁘다.
야, 너 이걸로 다, 그걸 다 좋아하니?
복숭아.
야, 그걸로 복숭아 깎을 수 있니? 그걸로?
아까, 아, 너무 커?
다 좋아하니? 어. 자, 이제 공개 타임 일단.
응.
정진경 후르츠 칵테일 보여주세요.
짜잔.
해바라기 씨.
한혜정 후행글.
나 복숭아.
초코쿠키.
복숭아 진짜 맛있어.
빼빼로.
음.
와, 조리퐁이다!
오! 맛있겠다, 조리뽀. 야, 좀 잘 썼는데?
돌보. 진짜 맛있.
과자 파티야.
복숭아 깎는 거 보여줘도 돼요?
네.
너무 좋은데?
야, 쟤 진짜 저걸 어떻게 깎냐?
우와.
근데 대신 좀 많이 깔렸어.
잘 깎는다.
아니, 많이 깎였어.
야, 그래도 쩐다.
어, 야, 좀 조심.
오, 약간 젤라또 같은데.
야, 좋아, 좋아.
오. 괜찮은데. 아예 다 넣을 거? 아니?
아, 이거, 이거
한 번에? 정도 넣게. 한 번에? 얘 나중에 나.
일단
초코 좀 많아서. 오케이.
후르츠 칵테일 깎아, 그럼?
음, 좋아요.
너 잘 깔 수 있어?
아, 약간 불안해, 솔직히. 잘 깐,
내가, 내가 해줄까?
내가 할게.
오가 thank you.
어, 오케이.
오가 만능이네.
나도 할 수 있어. 나도 할 수 있어.
넌 못 믿고 오감 믿을시.
아!
오. 아, 이렇게 좀 뺀. 이거 넣을게.
손 조심하고.
후르츠
감사합니다.
맛있다.
칵테일.
맛있어?
후르츠 칵테일.
그렇게.
오, 기특해, 기특해.
안에 씨가 있으니까.
이거 일단 반만 넣을까?
아이고.
응.
아. 옆에 안 짤, 안, 안, 그게
아, 아니네.
안에 씨 잘 안 되니까.
마, 많이 있으면 그냥 먹어.
이게 반만 넣으면 안 되겠구나. 밑에가 다 파인애플이네.
먹어야지.
그냥 입으로 먹어, 잡고. 어. 그냥 조금만 손 조심.
다 넣을게, 그냥.
음. 맛있어? 응. 어, 야, 야, 조심.
아우, 예, 예.
아이고.
아주 이거 손 됐어?
아주 음.
아니지.
아, 야, 얘, 얘 너는 너무 붙어 있어가지고.
어, 아까 잠깐 뭐 하자는데 이게 막 긁히지 않아가지고.
행복하자.
야, 너 너무 무서워. 이건 이거 먹을래? 이거 먹어야지. 나중에 먹어. 살짝 멸로.
이거는 파인애플이고요.
아니네.
그거 좀 찍을래.
응, 응, 흘렸어.
블로그 열려야지.
맛있겠다, 근데. 되겠다.
응. 오. 조리퐁 어디
야, 근데 진짜 너무 낭만인데 어떡해. 야, 다들 얘들아, 여기 봐.
오, 야.
진짜 낭만이다.
진짜 MT.
님, 감사합니다.
이거, 아, 아, 우와, 홈런도 뿌리는 거야?
어, 나 이거 찍고.
뿌려보자.
좋아, 좋아.
네.
야, 이거 왜 무너져?
얼마나 다 말고 다 말고 조금.
그
내가
그러게.
김한결이 부선.
아니 이렇게 해야지.
야, 이거 케첩 같이 생겼다.
나 이거 찍어줄래?
빼빼로 짠하기로 했네.
이거.
야, 이게 짠하자고 했네.
짠, 짠, 짠 하자.
아. 예.
야, 누가 건배사. 내가 할게. 얘들아, 앞으로도 건강하고
멋있는 거 해. 에, 지루하다.
진부하다, 진부하다.
행복하고 함께하자.
아.
이렇게 해서 자연스럽게 타투 보여주기. 음.
다 나눠 먹어도 되게. 나눠 먹자고 이게 갑자기? 맞아.